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 인생에서 가장 늦게 깨달아버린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꺼내는 지금도 저는 여전히 후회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엄마에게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그저 평범한 딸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엄마는 새벽마다 집을 나가셨습니다. 시계 소리만 들리는 고요한 새벽 네 시, 엄마는 조용히 일어나 옷을 갈아입으셨습니다. 저는 이불 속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잠든 척 했습니다. 엄마가 제 방문을 조심스럽게 여는 소리, 이불을 다시 덮어주는 손길, 그리고 잘 자라 우리 딸 하는 작은 속삭임까지 저는 그 모든 걸 느끼면서도 눈을 뜨지 않았습니다. 아니, 뜰 수가 없었습니다. 엄마는 아직 어두운 골목을 지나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셨습니다. 첫 차도 오기 전이라 택시를 타야 하는 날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남의 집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 청소를 하고 빨래를 하고 설거지를 하고 그 집 아이들의 아침밥까지 차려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엄마를 가사 도우미라고 불렀습니다. 저는 그 말들이 너무 싫었습니다. 마치 엄마가 누군가의 소유물처럼 그저 일만 하는 사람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어릴 땐 잘 몰랐습니다. 초등학생 때만 해도 엄마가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 저는 그저 엄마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엄마가 사오는 붕어빵 하나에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했고 엄마 품에 안겨 엄마 사랑해 하며 잠들곤 했습니다. 하지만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면서부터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저는 엄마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친구들이 묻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네 엄마 뭐 하셔? 그 질문 하나에 제 얼굴이 먼저 빨개졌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손바닥에 땀이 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말했습니다. 그냥 일하셔. 무슨 일? 그냥 집에서 할 수 있는 일. 친구들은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저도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계속 질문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왜 하필 우리 엄마가 남의 집 일을 해야 하는지, 왜 하필 내가 이런 엄마의 딸인지, 다른 애들 엄마는 회사도 다니고 예쁘게 꾸미고 다니는데 왜 우리 엄마는 늘 낡은 옷에 거칠어진 손으로 남의 집 현관문을 열어야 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학부모 상담 날이면 저는 엄마에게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엄마, 나 혼자 갈 수 있어. 괜찮아. 엄마가 같이 가줄게. 아니야, 진짜 괜찮다니까. 오지 마. 엄마는 제 눈을 한참 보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알았어. 그 눈빛이 어땠는지 저는 모른 척 했습니다. 아니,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사춘기였던 저는 엄마가 너무 착한 게 싫었습니다.
엄마는 한 번도 저를 때린 적이 없었습니다. 한 번도 큰 소리로 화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막 굴어도 엄마는 늘 괜찮아 라고만 말했습니다. 그래서 더 미웠습니다. 다른 집 아이들은 혼나고 울고 그러면서 부모와 화해하고 사과하는데 어, 저는 그럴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엄마는 제가 뭘 해도 이해하려고만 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귀를 뚫었습니다. 그것도 한쪽에 세 개씩. 엄마는 깜짝 놀란 표정으로 제 귀를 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프지는 않았어? 저는 화가 났습니다. 왜 안 혼내? 왜 화를 안 내는데? 엄마는 잠시 당황한 듯 보였습니다. 엄마가 혼내야 해? 다른 집은 다 혼내. 그래, 그, 그럼 엄마가 잘못했네. 미안해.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엄마는 맨날 그렇게 착한 척만 하잖아. 저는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갔습니다. 문 너머로 엄마의 한숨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이어폰을 꽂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일부러 나쁜 아이들과 어울렸습니다. 하지 말라는 건 전부 골라서 했습니다. 담배도 피워봤고 술도 마셔봤고 밤늦게까지 돌아다녔습니다. 엄마가 속상해하는 걸 보면서도 이상하게도 마음이 시원했습니다. 엄마도 나 때문에 창피해봐야 해. 나도 엄마 때문에 창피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건 창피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제 비겁함이었고 제 이기심이었고 제 무지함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가을날 밤이었습니다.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던 저는 그날따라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집에 가기 싫었습니다. 엄마 얼굴을 보기 싫었습니다. 어두운 골목을 혼자 걷고 있는데 갑자기 누군가 뒤에서 말을 걸었습니다. 야, 너 아까 우리 쳐다봤지? 돌아보니 처음 보는 여자애 서너 명이 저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뭔 소리야? 난 너희 모르는데. 거짓말하지 마. 똑똑히 봤어. 순간 누군가 제 머리카락을 잡아당겼습니다. 저는 비명을 질렀지만 그 골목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툼이 시작되었습니다. 밀치고 욕하고 싸웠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들고 있던 뭔가가 제 눈을 향해 날아왔습니다. 그 순간 눈앞이 새하얘졌습니다. 으악! 제 비명소리가 골목에 울려 퍼졌고 아이들은 놀라 도망쳤습니다. 저는 바닥에 쓰러져 눈을 감싼 채 울부짖었습니다. 얼굴에서 뭔가 따뜻한 게 흘러내렸습니다. 피였습니다. 엄마! 그때 처음으로 진심으로 엄마를 불렀습니다. 정신을 차렸을 때 저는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한쪽 눈에 두꺼운 붕대가 감겨 있었고 한쪽 눈으로만 세상이 보였습니다. 깼어? 우리 딸 깼어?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얼굴을 돌려보니 엄마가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엄마 눈은 새빨갛게 부어 있었고 목소리는 쉬어 있었습니다. 엄마, 응, 엄마야. 괜찮아. 이제 괜찮아. 의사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보호자분 잠깐 나오시죠? 엄마는 제 손을 한 번 더 꼭 쥐고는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복도에서 들리는 대화 소리가 어렴풋이 들렸습니다. 망막 손상이 심각합니다. 이식이 필요한데. 이식이요? 음. 네, 망막 이식 수술을 해야 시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증자를 찾는 게 쉽지 않습니다. 대기자 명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만 제 얼마나 걸리나요? 빠르면 몇 개월, 늦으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동안 우리 딸은 한쪽 눈으로만 생활해야 합니다. 그날 밤 엄마는 제 곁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엄마 손을 잡고 울었습니다. 엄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니야, 우리 딸 잘못 아니야. 엄마, 무서워. 괜찮아, 엄마가 여기 있어. 엄마가 지켜줄게. 그 밤 저는 엄마 품에 안겨 잠들었습니다. 초등학생 때 이후로 처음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저는 한쪽 눈으로만 세상을 보는 것에 익숙해지려고 애썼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거리 감각이 이상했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넘어질 것 같았습니다. 학교에도 갈 수 없었습니다. 친구들이 저를 어떻게 볼지 두려웠습니다. 엄마는 일을 쉬고 집에서 저를 돌봐주셨습니다. 하지만 일을 쉰다는 건 수입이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엄마에게 일 나가라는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는 전화를 받더니 갑자기 주저앉으셨습니다. 정말요? 정말? 찾으셨다고요? 저는 깜짝 놀라 엄마에게 다가갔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야? 엄마는 눈물을 흘리며 저를 껴안았습니다. 기증자가 나타났대. 우리 딸 이제 눈 다시 볼 수 있어. 정말? 정말이야? 응, 정말이야. 저는 엄마와 함께 울었습니다. 너무 기뻐서, 안도해서, 감사해서. 다음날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기증자분이 특이한 경우입니다. 본인이 직접 연락을 하셨어요. 어차피 오래 못 산다면서 좋은 일 하고 싶다고 하시더군요. 그, 그분은 어, 누구세요? 익명을 원하셨습니다. 이름도 연락처도 남기지 않으셨어요. 엄마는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한 분이네요. 우리 딸에게 선물을 주신 분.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붕대를 풀고 눈을 떴을 때 다시 양쪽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엄마 얼굴도 하늘도 꽃도 모든 게 다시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엄마, 보여. 다 보여. 저는 기쁨에 겨워 울었고 모자를 깊게 눌러쓴 엄마도 함께 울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 몰랐습니다. 그 기증자가 누구인지, 그 사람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렀는지. 수술 후 저는 다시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은 제가 돌아온 걸 반겼고 저도 예전처럼 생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달라진 게 있었습니다. 엄마였습니다. 엄마가 조금씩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주 기침을 하셨습니다. 밤에는 기침 소리가 더 심해졌습니다. 저는 방문을 닫고 이불을 뒤집어 썼지만 그 소리는 계속 들렸습니다. 손도 자주 떨리셨습니다. 식사를 하다가 젓가락을 떨어뜨리는 일이 잦아졌고 전화기를 제대로 잡지 못하는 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모자를 깊게 눌러 썼습니다. 엄마, 괜찮아? 응? 응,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서. 그런데 이상한 점이 또 있었습니다. 엄마가 한쪽 눈에 안대를 하기 시작하신 겁니다. 엄마, 그거 왜 해? 아, 이거 눈이 좀 피곤해서 곧 나을 거야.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안대는 벗겨지지 않았고 엄마의 기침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저는 그런 엄마에게 짜증을 냈습니다. 엄마, 기침 소리 좀 작게 해. 공부에 집중이 안 돼. 미안해. 엄마가 방에 들어가 있을게. 그리고 왜 자꾸 일 나가? 힘도 없으면서. 괜찮아. 엄마는 일하는 게 좋아. 그렇게 돈이 좋으면 차라리 돈 많은 아저씨랑 재혼이라도 하든가. 그 말을 하고 나서 저는 엄마 표정을 봤습니다. 엄마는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눈은 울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말들이었습니다. 사람에게 해서는 안 될 말이었고 하물며 엄마에게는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말을 했습니다. 엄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웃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자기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겨울이 왔습니다. 엄마의 기침은 더 심해졌고 몸은 더 야위어 갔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여전히 새벽마다 일을 나가셨습니다. 어느 날 밤 엄마는 유난히 말이 많았습니다. 우리 딸, 응. 왜? 엄마 이제 그 일 안 해도 될 것 같아. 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말? 응, 엄마 돈 많이 벌었어. 대학 등록금이랑 생활비랑 다 모아뒀어. 그래. 맛있는 것도 사주고 싶고 네가 갖고 싶다던 것도 다 사줄 수 있어. 엄마는 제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손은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조금 긴 여행을 다녀와도 괜찮을까? 어, 여행?
응, 엄마 좀 쉬고 싶어서 오래 일했더니 피곤하더라. 저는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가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어차피 나 이제 다 컸잖아. 엄마 없어도 잘 살아. 엄마는 잠시 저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우리 딸 다 컸네. 그리고 오기 싫으면 오지 마. 나 혼자 있는 게 더 편해. 그 말에 엄마는 웃었습니다. 알았어, 엄마 알았어. 그날 밤 엄마는 한참을 제 방 앞에 서 계셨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았지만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게 엄마와 나눈 마지막 대화가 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이상한 냄새에 잠에서 깼습니다. 음식 냄새였습니다. 거실로 나가보니 식탁에는 믿기 힘들 만큼 많은 음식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 잡채, 미역국, 불고기, 김치찌개, 계란말이, 심지어 케이크까지. 엄마? 아, 대답이 없었습니다. 엄마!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불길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엄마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문을 열었습니다. 엄마는 안 계셨습니다. 침대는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침대 위에는 하얀 봉투 하나와 쇼핑백이 놓여 있었습니다. 봉투를 집어들었습니다. 우리 딸에게 음, 엄마의 글씨체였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편지를 펼쳤습니다. 우리 딸에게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엄마는 이미 긴 여행을 떠났을 거야. 놀랐지? 걱정했지? 미안해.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어. 엄마는 사실 많이 아팠어. 네가 사고 당하고 병원에 입원했을 때 엄마도 건강검진을 받았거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 시한부라고. 길어야 일 년이라고. 그때 엄마는 울지 않았어. 오히려 기뻤어. 음, 왜냐면 엄마가 너를 위해 할 수 있는 게 마지막으로 하나 남아있다는 걸 알았거든. 너의 눈을 고쳐주는 것. 그래서 엄마가 의사 선생님께 부탁했어. 엄마 눈을 우리 딸에게 줄 수 있냐고. 엄마는 어차피 한쪽 눈으로만 살아도 괜찮다고 울면서 빌었어. 제발 우리 딸 눈만 고쳐달라고. 결국 선생님이 허락하셨어. 하지만 조건이 있었어. 절대 너한테 말하지 말라고. 익명으로 하라고. 엄마는 그렇게 했어. 수술 후 네가 다시 양쪽 눈으로 세상을 본다는 게 엄마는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었어. 엄마는 한쪽 눈으로만 너를 봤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어. 내 웃는 모습, 우는 모습, 화낸 모습 모든 게 너무 소중했어. 그런데 병은 생각보다 빨리 진행되더라. 기침도 나고 손도 떨리고 힘도 없어지고. 하지만 엄마는 끝까지 내 앞에서 아픈 모습 보이기 싫었어.
엄마가 아프면 네가 슬플 것 같아서, 네가 미안해할 것 같아서. 그래서 엄마는 조용히 떠나기로 했어. 엄마가 일하면서 모은 돈, 그리고 장기 기증 대가로 받은 보상금 다 통장에 넣어뒀어. 쇼핑백 안에 통장이랑 도장이 있어. 대학 가서도 쓰고 나중에 결혼할 때도 쓰고 아이 낳고 키울 때도 써. 엄마는 그걸로 충분해. 우리 딸, 엄마는 네가 엄마를 부끄러워한다는 거 알았어. 학부모 상담 오지 말라고 할 때, 친구들 앞에서 엄마 일 말 안 할 때 다 알았어. 그래도 괜찮았어. 그게 네 잘못이 아니라는 거 엄마는 알거든. 세상이 너무 가혹하게 사람을 나누잖아. 엄마도 어렸을 때 그런 적 있었어. 그러니까 엄마를 이해해줘. 네가 엄마 때문에 힘들었다면 그건 엄마가 더 잘해주지 못해서야. 미안해. 그리고 우리 딸, 엄마한테 했던 말들 절대 미안해하지 마. 엄마는 네가 반항하는 것도 화내는 것도 다 사랑스러웠어. 그게 다 네가 잘하고 있다는 증거였으니까. 마지막으로 엄마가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넌 충분히 괜찮은 아이야. 아니, 너무나 훌륭한 아이야. 엄마의 자랑이야. 부디 행복하게 살아줘. 엄마 생각에 너무 슬퍼하지 말고 웃으면서 살아줘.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예쁜 가정 꾸리고 아이 낳으면 엄마처럼 사랑해줘. 그리고 가끔 하늘을 올려다볼 때 엄마 생각해줘. 엄마는 항상 거기서 너를 보고 있을게. 사랑한다, 우리 딸. 세상에서 제일 사랑한다. 엄마가 편지가 손에서 떨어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엄마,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쇼핑백을 열었습니다. 통장, 도장, 그리고 엄마가 입던 낡은 스웨터 하나, 엄마 냄새가 났습니다. 저는 그 스웨터를 꼭 껴안고 울었습니다. 평생 울어본 것보다 더 많이 울었습니다. 미안해, 엄마, 미안해. 하지만 그 말은 이제 엄마에게 닿지 않았습니다. 저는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의사 선생님을 찾았습니다. 제 엄마, 제 엄마 어디 갔어요? 선생님은 저를 보더니 깊은 한숨을 쉬셨습니다. 어머님이 마지막으로 호스피스 병동으로 가셨습니다. 지금 가면 볼 수 있어요? 선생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님이 어젯밤에 돌아가셨습니다. 세상이 멈췄습니다.
거짓말이죠? 그럴 리 없어요. 엄마는 여행 간 거예요. 편지에 그렇게 썼다고요. 유언대로 조용히 화장했습니다. 장례식도 없이요. 어머님이 원하셨어요. 따님이 슬퍼하는 모습 보기 싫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선생님이 제게 작은 상자를 건넸습니다. 이건 어머님이 남기신 거예요. 상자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작은 유리병이 들어있었고 그 안에는 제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쪽지 하나. 엄마는 항상 너와 함께 있고 싶어. 이걸 네가 좋아하는 곳에 뿌려줘. 그날부터 저는 무너졌습니다. 학교도 가지 않았습니다. 밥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저 엄마 방에 앉아서 엄마 물건들을 하나하나 만져봤습니다. 엄마가 입던 옷, 엄마가 쓰던 화장품, 엄마가 읽던 책, 그리고 엄마 서랍에서 발견한 것들, 제가 초등학교 때 그린 그림들, 제가 쓴 편지들, 엄마 사랑해 라고 삐뚤삐뚤 쓴 카드. 엄마는 전부 다 모아두셨습니다. 제가 준 시들어버린 꽃도, 제가 만든 못생긴 목걸이도 전부 전 그걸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엄마에게 저는 전부였다는 걸. 엄마의 삶 전체가 저였다는 걸. 그런데 저는 엄마에게 뭘 해드렸나요? 부끄러워했고 화냈고 상처만 드렸습니다. 엄마가 아픈데도 몰랐고 죽어가는데도 몰랐습니다. 아니, 보지 않으려 했습니다. 제 눈, 이 눈으로 다시 세상을 볼 수 있게 된 건 엄마 눈 덕분이었습니다. 엄마는 한쪽 눈의 시력을 포기하고 그 고통을 견디면서 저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눈으로 엄마를 차갑게 쳐다봤습니다. 그 눈으로 엄마를 외면했습니다. 저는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엄마에게 전하지 못한 말들을. 엄마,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이제 할 수가 없네요. 미안해요, 엄마. 정말 미안해요. 엄마를 부끄러워해서 미안해요. 엄마한테 상처 주는 말 해서 미안해요. 엄마가 아픈 줄도 모르고 짜증만 내서 미안해요. 엄마가 얼마나 저를 사랑했는지 이제야 알았어요. 너무 늦게 알았어요. 엄마 사랑해요. <laughs> 정말 사랑해요. 말 한번 제대로 안 했지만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소중했어요. 다시 태어나면 엄마 딸로 태어나고 싶어요. 그때는 정말 잘할게요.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매일 말할게요. 보고 싶어요, 엄마. 너무 보고 싶어요. 편지를 다 쓰고 나니 종이가 눈물로 젖어 있었습니다. 봄이 왔습니다. 저는 엄마의 재를 들고 바다로 갔습니다. 엄마가 좋아하시던 바다. 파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갈매기가 날았습니다. 저는 유리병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엄마의 재를 바다에 뿌렸습니다. 하얀 재가 바람에 날려 햇빛에 반짝이며 바다로 떨어졌습니다. 엄마 여기 와봐요. 엄마가 좋아하던 바다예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마치 엄마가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엄마, 저 이제 알았어요. 엄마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었는지. 남의 집 일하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었어요. 땀 흘려 일하는 엄마가 제일 아름다웠어요. 저를 위해 모든 걸 포기한 엄마가 제일 존경스러워요. 미안해요, 엄마. 그리고 사랑해요. 저는 한참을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엄마도 저를 바라보고 계실 것 같았습니다. 십 년 후 저는 이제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초등학교 선생님. 교실에는 엄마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제 영웅이라고 쓰인 액자 안에 아이들이 가끔 묻습니다. 선생님, 저분은 누구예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 엄마야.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사람이었어. 무슨 일 하셨어요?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셨어. 그리고 나를 키우는 일을 하셨지. 저는 이제 엄마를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랑합니다. 엄마처럼 살고 싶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묵묵히 헌신하는 사람, 사랑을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 그리고 언젠가 제게도 아이가 생기면 엄마처럼 사랑해주고 싶습니다. 엄마, 제가 잘 살고 있어요. 엄마가 자랑스러워할 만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보고 계시죠? 사랑해요, 엄마. 하늘을 올려다보면 오늘도 엄마가 미소 짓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 눈으로, 엄마가 준 이 눈으로 저는 세상의 아름다움을 봅니다. 그리고 매일 엄마에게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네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지금 부모님께, 자식들에게 연락하세요. 사랑해요라고 고마워요라고 말씀드리세요. 내일이 아닌 오늘, 나중이 아닌 지금. 후회는 정말 아프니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